가수 김호중이 덕분에 챌린지에 동참했다. 22일 김호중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안녕하세요. 김호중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코로나19에 맞서 힘써주시고 최선을 다해주시는 의료진분들, 자원봉사자, 방역관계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라는 글을 게재했다. 이어 여러분들이 계시기에 작은 힘이지만 힘이 되어드리고 싶어 참여하게 되었습니다라며 저를 이어 함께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라는 말과 함께 훈용이 안성훈, 손영롱과 한태웅을 다음 타자로 지목했다. 한편 김호중은 TV조선 내일은 미스터트롯에 출연하며 트바로티라는 별명으로 불리며 사랑받고 있다. 김호중, 김범수 선배님 보고 신당 제 노래방 최고의 창공 김호중이 유희열의 스케치북에 척추전엔 자신에게 의미 있는 노래들을 분염나. 22일 방영된 KBS 1TV 유희열의 스케치북에는 트바로티 김호중이 출연했던 김호중은 성악을 하게 된 계기와 중간에 성악을 포기했다가 다시 시작한 계기로 밝힌다. 유희열은 김호중의 인간극장이 보고 있는 것 같다. 고말이야. 이날 김호중 최백호의 보고 싶은 얼굴, 화바로찌가 불러 유명한 내순도 루마에어 김범수의 보고 싶다를 불렀다. 김범수는 특별한 계기를 만들어준 아시다. 김호중은 김범수 선배님 CD를 사러 레코드 가게에 갔다가 하바로찌를 알게 됐다며 성악의 길로 가게 된 계기가 됐다. 고 말입니다. 김호중은 보고 싶다는 지금도 절 노래란 최고의 창고로 달하는 성, 이 노래를 선호합니다. 유스케 김호준 우리 언어로 노래하고 싶어. 주트 선택 흑유를 꿈꾸는 집 로트 김호중이 트를 선택한 계기를 합니다. 5월 22일 방송된 KBS 1TV 유희열의 스케치북에서는 리스타 교세 추정에 큰 사랑을 받고 있는 바로티 김호중과 아수 이수영은 출연했다. 이날 김호중은 평소 자신의 롤모델인 최백호의 보고 싶은 얼굴로 전 미대를 열었다. 김호중은 깊은 울림이 돋보이는 목소리도 진한 가무를 선생의 당김. 오준 가수라고 하면 그 흥분은 무대인 것 같 다음. 저 역시도 마찬가지다. 학생 때부터 스케치북을 봤다. 음의 무대에 나와서 기분이 좋다. 고 소감을 관련 양. 5월에만 23개 프로그램에 출연했다더라. 고 묻자 성격상 말을 잘 못하고 노래를 시키면 노래만 한다. 방송일을 해보니 너무 재밌어. 현대 끝나고 나면 무모하고 지친다고 바쁜 일상을 털어놨다. 디보중이 91년생 30살이라고 밝히자 유희열은 음제가 90학번 나. 제 뒤에서 3, 2학년 때 태어난 거더라며 웃었다. 김호중은 음악을 포기할 뻔했던 사연을 밝힌다. 그는 고등학교를 예고로 갔는데 일주일에 한 번씩 강사 선생님께 레슨을 받는 프로그램이 있었다. 친구와 함께 레슨을 받았는데 이 친구는 일주일에 의해서 3번 하더라고. 물어보니 실력이 부족한 것 같아서 레슨들을 더 내고 수업을 더 받는다고 하더라고 팝니다.
김호중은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 돈이 없으면 음악을 못하는 거라 생각해요. 저는 한 번 배우는 학생이고 해서 3번 배우는 학생들과 전쟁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 생각이 들더라 며 그난 합류생활도 송해졌다고 털어놨다. 그는 원래 입학이 일단 학교에서는 원고 퇴학 조치를 했는데 우연히 전화가 걸려올 김천 예술고사 숨 선생님인데 너를 너무 많은 쉽고 노래도 듣고 싶다고 한다. 마지막으로 음악을 하신 분에게 노래를 두려 꾸리고 뿐이오를 일색합니다. 첫 곡을 불렀을 때 선생님이 넌 노래로 평생 먹고 살 수 있을 것 같다고 하십니다. 다신 소개에 밀레종 이 침범 당했다고 털어놨다. 트로트로 장르를 바꾼 이유를 문자 김호중은 유학할 때도 포크 블루스 등 다양한 음악을 나이가 제일 하고 싶었던 게 소통 공간이었다. 이탈리아 민요 들고 뜻을 폐해 보면 아름답고 시적인 표현이 많고 넬슨 도루마라고 하니 우리 언어로 노래하고 싶었다. 고 밝혔으나 마지막으로 김호중은 노래하는 사람이 되는 게 꿈이다. 솔트 가수 오케머중 성악가 김호중이라는 수식어보다 저 사람 노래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다. 명 직접 작사한 신곡 나보다 더 사랑해요를 열창이나 두 번째 추계가 쉬는 이수영의 엄당. 이수영은 자신의 히트곡 나라로 첫 무대를 장식한다. 이수영은 주신했던 가수 이수영에 따라 못 오게 있다. 유희열 이수영은 발라드 가수 중에 제가 조신을 맡았었다. 고 너스레를 빨았나. 유희열이 8년 만에 출연이라 첫 출연 때는 박경림 장나라와 출연한 파격적인 무대도 기억납니다. 그동안 활동이 꿈에 따라 고화자 이수영은 대중 앞에 많이 쓰지 못했던 이 조금씩 마음이 힘들어졌다. 슈가맨에 출연했을 때도 추억을 소환해줘서 너무 감사했지만 부담도 됐다. 고 솔직하게 발견나. 이수연은 보통 연예인이라면 우울증과 공황장애를 지니고 있어야 한 인기를 구가했다고 할 수 있네. 적이 있었다 더 심해져서 병원에 갔거니 근긴장성 갈성장애 진단을 합니다. 너무 떨릴까 상대도 컨트롤이 안겼다. 몇 병이 있는 걸 굳이 대중한테 얘기해야만 고민이 병원에서 오픈 알아봐야 남치는 것도 좋다고 했다. 곧 털어놔요. 이어 스케치북 친정에 돌아온 것 같고 너무 딱 빛나다. 감사드린다고 전부 요즘 방 이수영은 10살 아들에 대한 이야기 도전입니다. 유희열이 엄마가 유명한 가수인지 아냐고 묻자 이수영은 원래는 잘 몰라 입니다. 요즘 방송을 하면서 알려지기 시작한 인간 눈빛이 달라졌다. 죽에 가면 단신 욕도 준비해라 고 언급했습니다. 이수영은 최근 박요한 리메이크 앨범 메시지에 대해 저를 10분 넘게 기다려준 팬들을 위한 성민아 제이트 보기 굴비 역득 역거인지 않나 뭘 해도 되겠다 싶어서 아무거나 남았다. 고자랑해 웃음을 하겠다.
향후 계획에 대해서 나토 10년 동안은 기회 될 때마다 앨범을 발매할 예정다. 9집까지 발매했는데 10집 앨범을 내보 이찬원이 숨겨둔 야망을 공개한다. 오는 23일과 30일 2주간 방송되는 KBS 1TV 불후의 명곡 전설을 노래하다에서는 이찬원이 출연한다. 이찬원은 2008년 13살의 나이로 KBS 1TV 전국 노래자랑에서 우수상을 수상하며 가수의 꿈을 키우기 시작했고 총 4번의 도전 끝에 2019년 경북 상주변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했다. 이후 2020년 종합편성 채널 TV조선 뉴스타 트롯 신동 불후 총굴 아이돌 외모는 다른 구수한 목소리 원흥청스러운 룩으로 전율 용들을 사로잡은 요주중 21호 선정되었다. 이말 이찬원은 평소 꼭 챙겨보던 불후의 명곡에 출연하게 되어 영광이다 라는 소감을 전하며 이는 욕심이 있냐는 MC의 질문의 궁극적인 목표는 2020년 방송 3사 연예대상 싹쓸이라며 예능감을 뽐냈다. 이어 전국 노래 잘하는 40주년 스페셜 MC 로성희 선생님의 파트너가 되고 싶다는 야망을 드러내며 현장에서 즉석으로 전국 노래자랑 오프닝 민트를 소화해 감탄을 자아냈다. 또한 선교와 인연을 둘러싸고 전국노래 자랑에서 생애의 특급 칭찬을 받은 김희재와 라이벌 구도가 형성되었고 김희재는 과거 송해 선생님이 용돈을 주셨다 며 기선제압을 했다. 이찬원은 저는 용돈은 받은 적이 없다 며 순식간에 의문의 일표를 당했다는 후문. 한편 이날 12년 만에 성례 앞에서 다시 노래를 부르게 된 김진은 장윤정의 교훈을 선곡했다. 그는 다른 경연에서도 이렇게 김정한 적도 없다며 떨리는 마음을 감추지 못했다. 과연 김리재는 어떤 무대를 선보일지 이목이 집중된다. 전참수 이차원 첫 단독 이유는 출향 미움수에서 만난 영탁이끔 되며 질문. 1902 이찬원이 전지적 참견 실점으로 첫 단독 이름이 도전한다. 23일 방송되는 MBC 전지적 참견 실점 105회에는 깜찍한 외모와 구수한 목소리로 여심을 사로잡은 트로트 아이돌 이채널 리그의 매니저와 함께 출격한다. 이차원의 찹탄 북의 음인 만큼 그의 매력이 진도 깊게 파헤쳐질 전망이다. 이찬원은 트로트 우유 시험 프로그램도 스토트로 손소, 주도 뷰레, 부르며 등정 1200이라고 불리며 큰 사랑을 받았다. 특히 아이돌을 연상시키는 귀여운 외모가 10대 20대 여심을 사로잡았다. 이미 스터드로 최종 3위에 등극하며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이말 이차원의 매니저는 이찬원이 촬영할 때나 안 할 때나 너무 에너지가 넘친다. 쉴 때는 쉬었으면 좋겠다. 고 제보했다. 이를 증명하듯 이찬원은 새벽 스케줄부터 높은 펜션으로 등장해 오디오를 가득 채웠다는 후문이다.
특히 이찬원의 에너지는 미용실에서 영카, 김희재를 만난 뒤 더욱 폭발했다고. 쉬지 않고 수다를 떠는 이찬원을 보며 영탁 근일금 드린 야구까지 물어봤다고 해 기대를 더한다. 이와 함께 영탁과 이미지 역시 이찬원 못지않은 수다로 헤어샵을 왁자지껄하게 채웠다는 전원. 과연 24시간 지치지 않아 찬투자 이자라는 별명까지 얻게 된 이찬원의 에너지는 어느 정도일까? 카메라 뒤에 이차원 영탁 김희재는 어떤 케미를 보여줄까? 이는 병아리 이차원의 첫 단독인 전차 암시의 귀추가 주목된다. 한편 창투자 2조 이찬원의 지치지 않는 에너지는 오는 5월 23일 토요일 오후 10시 55분 방송되는 MBC 전질적 참견 시점에서 만나볼 수 있다. 오는 23일과 30일 유주광 방송되는 비비 우스투유는 프로그램 불후의 명곡 전설을 노래하다는 감사의 달 특집 소율가요 주로 꾸며진다. 전국 무료 결혼 출신 트롯 연휴의 이총 출동에 송유료의 감사의 마음을 전할 예정이라. 송명은 올해 40주년을 맞은 전국 노래자랑 해소 1988년부터 32년간 진행을 맡고 있는 대한민국 최정수 MC의 저존 무료 자랑을 통해 많은 사람이 뒤 희망 고용주를 선사하는 국민 됨수더. 이날 방송에서는 음용수 절존 국물을 저람 출연으로 소묘 인연이 깊은 트롬 면육인이 출연한다. 2016년 경유도보 천수편 요소차 출연을 최우수상을 수상 1, 2 로드 히어로 임용은 2008년 13살을 첫 출연을 사수 끝에 주요 우수상을 받은 이처럼 2018년 경남 허명궁 편에 출연해 뛰어난 노래 실력과 특서 본연주를 선보였던 정동훈, 2009년 울산 중부편 최우수상 수성적이 뮤즈는 물론 존운놀이 저런 초될 것으로 활약했던 영탁구어 점유로까지 모두 총출동의 성의와 의인형과 출연 당시의 비하인드 스토리를 공개한다. 이어 불후의 명곡 사상 최초 노래방 기계를 도입해 들어온 민들의 군 라이브와 군무를 감상할 수 있다. 미운 사랑 001 편단 신민들레야 초혼 등 각자의 매력을 가득 담은 6인 육색 무대가 눈길을 끌 예정이다. 프로맨 유규는 성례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해 햇 큰 절을 올리고 헌정곡을 선사하는 등 각자의 노력을 펼친다. 이들 중 과연 우승자는 누가 될지. 승호와 들어온 맨들의 감동적인 재회 순간 은 오는 5월 23일과 30일 오후 6시 5분 KBS 2 불후의 명곡 전설을 노래하다 속감사의 달 특집.